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으로 인하여. 제니 디터. 당신으로 인하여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하고 있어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고 아낌없이 베풀고 받아들이는 것을 배웠지요. 당신의 사랑으로 나는 온전히 서로를 이해하는 너그러움을 갖게 되었어요. 작은 즐거움 하나로 하루 내내 웃을 수 있다는 것도요. 당신은 나의 존재를 인정해 주었고 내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지요. 나는 당신에게 더 가까이 가기 위해 성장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나의 사랑으로 인해 당신도 그렇게 되길 진심으로 기도해요.